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유월 예쁜 데일리룩 코디 유행템 모음입니다. 이제 벌써 낮 기온도 삼십 도가 넘어가는 만큼 본격 한여름을 대비할 시기가 왔는데요. 여름에는 더워 죽어도 긴 바지파와 더워 죽겠다 반바지파가 나뉘어 있잖아요. 각각 나눠서 코디를 소개해보려고 하는데 요즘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옷을 어떻게 입고 있는지 한 분 한 분 동의를 거쳐 요즘엔 어떤 아이템들이 유행하고 있는지, 어떻게 스타일링하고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첫 번째 코디는 난이도 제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코디죠. 심플한 여름 남친 룩인데 한 끗 차이 포인트라면 보통 남성분들이 안쪽을 어둡게 코디를 하는데 셔츠를 어둡게 가면서 안쪽을 밝게 가져갔어요. 이러면 시선이 세로로 가기 때문에 키도 더 커 보일 뿐만 아니라 시원한 인상까지 주죠. 여름에 단정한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 참고해보세요. 다음은 여름 남친 룩 하면 생각나는 클래식한 청바지 흰 티 조합을 가져왔습니다. 착용한 티셔츠 같은 경우 기본 아이템인 듯 싶지만 절개 라인이 포인트가 되어 트렌디하면서 섹시한 느낌을 주죠. 청바지 흰 티가 남녀 누구나 쉽게 입을 수 있는 흔한 조합이지만 여름에는 이렇게 플러스 알파로 포인트를 주는 게 좀 더 스타일리시해 볼 수 있는 비결입니다. 자신만의 플러스 알파를 위해 digging해보는 것도 좋겠죠? 다음엔 반대로 차분한 느낌의 깔끔 댄디룩인데요. 요즘엔 이렇게 카라 니트를 슬랙스에 너딥하는 코디 많이들 아시죠? 부클 니트를 활용해서 가까이서 봤을 때 좀 더 포인트 되는 코디입니다. 룩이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도록 자개 단추가 들어간 카라 니트를 픽해주셨고요. 계절감에 맞게 fisherman 샌들로 마무리해주셨죠. 여름에 심플한 코디 좋아하신다면 지금처럼 원단으로 포인트 되는 상의 활용해주시면서 컬러는 차분하게 눌러주셔도 괜찮겠죠? 다음은 여름에 맞게 시원한 색감이 포인트 되는 코디입니다. 베이지 브라운 톤의 스트라이프 셔츠와 tone on tone 되는 팬츠를 매치해서 색감만으로 스타일리시하다는 인상을 받았는데요. 여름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밝은 톤을 사용해도 보다 화사한 인상을 줄 수 있죠. 스트라이프 패턴 안에 있는 컬러를 팬츠로 매치하니까 보다 스타일리시하면서 비율도 좋아 보이는 코디입니다. 이번엔 깔끔한 여름 댄디룩입니다. 이번 룩의 포인트는 깔끔한 화이트 셔츠를 매치하면서 팬츠로는 흔하지 않은 그레이 톤의 데님 팬츠를 매치해주었는데요. 셔츠를 너딥하면서 깔끔한 느낌으로 연출해주니까 그레이 톤의 빈티지한 느낌이 댄디하게 믹스 매치되어 스타일리시해 보이죠. 깔끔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의는 단정하게, 하의는 힙하게 믹스 매치로 코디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로맨틱한 무드의 핑크 니트 코디, 댄디함과 힙한 무드가 믹스 매치된 매력적인 코디인데요. 상의로는 깔끔한 카라 니트로 댄디한 느낌 장착해주면서 하의로는 힙한 느낌의 parachute 팬츠를 매치해서 댄디 힙 믹스 매치가 돋보이는 코디죠. 요즘엔 이렇게 한쪽으로만 너무 뻔한 코디보다는 적절히 믹스 매치하는 코디가 더욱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상의는 단정하게, 하의는 힙하게, 이번에도 비슷한 무드의 코디죠. 이번엔 캠퍼스 무드의 데일리룩 가져왔습니다. 흰 티에 인디고 데님 팬츠로 깔끔한 무드를 더해줬는데 레터링 티셔츠로 포인트를 준 코디죠. 여름에 깔끔한 느낌으로 스타일링하고 싶은데 포인트는 더해주고 싶다 하신다면 지금처럼 레터링 티셔츠를 활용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요즘엔 특히 자기가 좋아하는 브랜드나 슬로건을 드러내기 좋은 시대니까요. 다음은 채널 주인장의 코디입니다. 두께감 있는 니트 같은 경우 너딥하기는 조금 애매하죠. 그럴 땐 지금처럼 총장이 짧은 니트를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빼입해도 비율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좋아하는 코디인데요. 카라 니트에 necklace를 더해서 너무 댄디하진 않게 힙한 포인트를 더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블랙 슬랙스에 구두를 매치한 만큼 셔링으로 포인트를 주며 좀 더 스타일리시한 무드로 느낌을 만들어봤습니다. 뻔한 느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액세서리 활용으로 색다른 느낌을 줄 수 있겠죠? 다음은 좀 더 힙한 무드의 긴 바지 코디 가져왔습니다. 데님 팬츠에 체크 셔츠를 매치해서 데일리 무드로 찰떡인 코디인데요. 볼 캡을 뒤로 쓰니 장꾸 같은 소년미가 느껴지죠. 네이비 캡에 블루 데님, 그레이 슈즈 등등 쿨 톤으로 통일성을 주니까 색은 많아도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요즘 유행하는 키 링을 바지에 걸어 스타일리시함을 더해준 코디네요. 이번엔 리조트 무드와 웨스턴 무드를 섞어준 코디인데요. 요즘 이렇게 플레어진과 스니커즈 조합, 스타일리시한 분들이 입는 모습 종종 보이더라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스타일리스트신데 artistic한 그래픽 티셔츠를 덧입하면서 벨트로 포인트를 더해 전체적으로 포인트 있는 룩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대학생분들이 따라 입기 좋은 약간의 날티를 더한 스트리트 룩이죠. 마른 체형이신 분들이 특히 잘 어울리는 코디입니다. 와이드한 카고 팬츠에 아디다스 니코 베어풋 슈퍼스타 콜라보 슈즈를 매치해서 색감은 단조롭지만 디자인으로 포인트 되는 코디를 보여주셨는데요. 이 위에는 어떤 티셔츠를 매치해도 잘 어울리죠. 항상 강조드리듯 팬츠와 슈즈는 세트 조합이니까 비슷한 무드로 따라 입어보셔도 좋겠습니다. 이번엔 여름 국룰 조합이죠. 스카이 블루 셔츠에 블랙 팬츠를 매치한 코디인데요. 패션 플랫폼 엠디 직업을 가지신 분답게 심플한 조합이지만 유니크한 포인트를 더해 코디를 완성해 주셨죠. 배색이 있는 캠프캡으로 청량함을 더해주면서 요즘 유행하는 parachute 팬츠에 호카오네오네의 트레킹화를 매치해 gorpcore 무드를 더해 마무리. 기본 아이템 위주의 코디지만 패션 내공이 느껴집니다. 다음은 요즘 유행하는 링거티 코디인데요. 아메카지 무드가 돋보이는 상남자 룩이죠. 링거티를 키치한 느낌으로만 생각하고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 몸에 붙는 레귤러 핏에 배색이 강하지 않은 심플한 링거티를 고르면 남성미 있는 스타일로 트렌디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링거티에 fatigue 팬츠를 매치해서 밀리터리 캐주얼 감성으로 마무리해 주셨는데 이렇게 코디하신다면 보다 어른스러운 캐주얼 스타일로 딱이죠? 이번엔 다시 학생분들 참고하기 좋을 코디 가져왔습니다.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된 만큼 요즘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아이템은 단연 반팔 티셔츠죠. 그래픽 포인트가 있는 아이템을 잘 고르면 쉽고 멋들어진 코디가 가능한데 모노톤 배색의 티셔츠를 활용하신다면 여름에도 심플하면서 힙한 포인트를 더할 수 있죠. 그래픽 티셔츠에 벌룬 핏 팬츠의 조합, 이십 대스러운 느낌을 살리기 좋겠습니다. 이번엔 페린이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여름 캐주얼 룩의 정석입니다. 페린이 분들은 컬러 조합을 신경 쓰면서 핏만 요즘 느낌으로 내주기만 해도 깔끔한 느낌 더할 수 있는데 과하게 기교 부릴 필요 없이 레귤러 핏 티셔츠에 와이드 데님 팬츠를 매치하기만 해도 충분하죠. 여기다가 톤 매치로 볼 캡과 가방을 네이비 톤으로 맞춰주면서 화이트 스니커즈로 대비감 주신다면 청량한 이미지를 더해 여름에 시원한 느낌으로 스타일링하기 좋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반바지 코디 모음 소개하겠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반바지의 핵심은 바로 기장감인데요. 요즘엔 이렇게 무릎을 덮는 기장감에 버뮤다 팬츠가 유행을 하고 있죠. 여기다가 지금처럼 양말을 더해 preppy한 느낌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올여름 트렌드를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처럼 버뮤다 팬츠에 양말 조합 시도해보셔도 좋겠죠? 체형을 조금 타는 코디이긴 하지만요.
이번엔 휴양지 남친 룩의 정석과도 같은 코디입니다. 오버핏의 화이트 셔츠에 버뮤다 인디고 팬츠, 심플하지만 요즘 스타일의 핏감으로 이천이십사 년 느낌을 잘 살려준 코디인데요. 어떤 체형이든 쉽게 따라해볼 법한 여름룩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죠. 데일리로 활용해도 문제없을 코디지만 벨크로 샌들을 매치해서 바닷가 놀러갈 때도 안성맞춤인 코디입니다. 이번엔 벨트 포인트가 돋보이는 힙한 스타일인데요. 캐주얼한 느낌의 케이블 카라 니트에 목걸이와 벨트, 발렌시아가의 chunky한 더비슈를 활용해주면서 힙한 스타일링으로 코디를 완성해주셨는데요. 요즘에 이렇게 상의는 레귤러하게, 하의는 오버하게 매치하는 핏이 유행하고 있죠. 긴 바지 버전은 그동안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반바지 버전은 이런 느낌이니까 코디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겠죠? 이번엔 제 채널을 보시는 삼공사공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여름 코디입니다. 클래식함과 스포티함을 적절히 믹스 배치해서 preppy한 감성을 더해준 코디인데요. 레귤러 핏의 카라 니트에 구르카 쇼츠를 배치해서 전체적으로 클래식한 느낌을 더해줬지만 네이비 볼 캡에 버켄스탁 타우페를 배치해서 너무 뻔한 느낌이 아니게끔 클래식과 스포티함을 적절히 믹스 배치해줬죠. 버뮤다 팬츠를 배치할 때 다리가 짧아 보여 걱정이시라면 지금처럼 꼭 양말을 착용하지 않아도 예쁘게 코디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엔 여름 비즈니스 코어 코디입니다. 여름에는 꺼질 줄 알았던 넥타이의 인기가 올여름까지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린넨 셔츠에 버뮤다 팬츠를 조합해서 스타일링 해주었는데 전반적으로 댄디한 스타일이지만 타이라는 액세서리를 더해 트렌디하게 연출해줬죠. 검은색 Tyrolean 슈즈로 마무리해서 모던하면서도 시크한 느낌을 더해준 만큼 여름에 깔끔하게 꾸민 느낌을 더할 수 있는 코디입니다. 패션 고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스타일링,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셋업 코디입니다. 여름은 상하의 투피스로 코디를 완성할 수 있기 때문에 반팔 반바지 셋업 코디를 활용하시면 한 스타일 뚝딱 쉽게 완성할 수 있죠. 피부톤과 어울리는 베이지 셋업에 뉴발란스 스니커즈도 컬러 통일을 해주니까 미니멀하면서도 시원한 배색이 너무 예쁘네요. 이번엔 좀 더 힙한 느낌을 더한 버뮤다 팬츠 코디입니다. 검은색 티셔츠에 데님 팬츠는 여름에 매일같이 입어도 될 정도로 손이 많이 가게 되는 조합이죠. 작년부터 이렇게 힙한 스타일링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픽하시는 게 클로그더라고요. 버켄스탁 클로그는 너무 캐주얼한 느낌 안 나게 유니크한 느낌이 있으니까 클로그 찾는 분들 참고하시기 좋겠습니다. 이번엔 깔끔한 여름 캐주얼 룩의 표본과도 같은 코디인데요. 올여름 흰티에 인디고 데님은 여름 국밥 조합이라고 해도 될 만큼 올여름 많이 보일 전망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브랜드 로고 정도 있는 무지티를 활용해 주셨는데 여행지인 만큼 메신저백을 활용해 주신다면 단조로운 느낌에 플러스 알파를 더할 수 있겠죠? 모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지에 키링 대신 모자를 걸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겠네요. 다음은 장난꾸러기 같은 매력의 캐주얼 룩입니다. 화이트 셔츠에 연청 버뮤다 데님 팬츠, 올해는 확실히 버뮤다 팬츠가 계속해서 많이 보이고 있죠? 지금까지 댄디한 느낌, 캐주얼한 느낌, 힙한 느낌, 다양한 느낌으로 변주가 되고 있는 코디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뒤집어 쓴 모자라던가 된장 포스로 마무리해준 모습이라던가 화이트 셔츠에 연청 데님은 기본으로 가져가면서 포인트템으로 플러스 알파를 더해준 모습이죠. 여름엔 기본 아이템과 포인트 되는 패션 잡화의 조합만으로 이처럼 스타일리시한 포인트를 잘 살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심플하게 카페 마실 나가기 좋은 룩인데요. 연청의 블랙은 은근 어울릴 것 같지 않지만 생각보다 쿨 조합이죠. 라이트 블루의 청량감과 블랙의 진중함이 어우러져 대비감이 강하면서 잘 어울립니다. 이분도 키링으로 바지에 포인트를 주셨고요. 예전 같으면 스니커즈로 마무리됐을 법하지만 요즘 유행하는 스웨이드 뮬 활용해서 트렌디한 캐주얼 룩으로 포인트를 살렸습니다.
이번엔 무채색 러버들에게 추천하는 코디입니다. 이렇게 입으면 덥지 않으면서 기본 인상을 할 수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듯 모노톤의 프린팅 티셔츠는 어떤 팬츠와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 치트키 아이템이지만 특히나 잘 어울리는 흑청 워싱 데님 팬츠를 매치해서 무채색이지만 은은하게 포인트가 들어가는데요. 이번에도 키링으로 포인트를 더해주면서 검은색 양말과 스니커즈로 마무리를 해주셨죠. 흰 양말 코디가 너무 많이 보여 식상하다 싶으시다면 지금처럼 검은 양말과 스니커즈 조합으로 유니크한 느낌을 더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다양한 여름 코디 다뤄봤는데요. 무더운 날씨라도 스타일은 포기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